네, 근데 그게 너무 작은 평수들이 너무 많아서 나중에 혹시나 아, 그래요?
그리고 예. 그래서 재건축하기가 쉬운 거예요. 자, 잘 보세요. 최근에 강남권의 개포주공이라든가 둔촌주공이라든가 아니면 가락 시형 아파트들의 특징들이 뭐죠?
네.
소형 아파트들이 재건축이 됐죠.
네.
근데 대형이 많이 끼어 있는 단지들, 올림픽 선수촌이라든가 회밀이라든가 뭐 이런 아파트들 보면 대형이 많이 있으면 재건축이 안 되죠, 잘.
네네.
왜 그럴까요?
오늘 어떤 고민이 있으셔서 전화를 주셨을까요? 궁금해지는데요. 말씀해 주세요.
아, 일단 제가 갭 투자를 하고 싶은데 위치는 상계 주공 3단지나
네. 네.
창동 주공 3단지를 보고 있거든요.
상계주공 3단지, 창동주공 3단지 갭투자 쪽으로, 그러니까 투자 목적으로 봐드리면 될 것 같은데 양쪽 다 직접 가보셨어요?
네. 직접 가보지는 않았어요.
직접 가보진 않고 그냥 여기가 좋다라는 판단을 하신 모양이에요.
예.
알겠습니다.
그냥 가격에 맞춰서 보다 보니까.
네. 가격도 맞고 알겠습니다. 가격에 맞춰서 판단을 하셨을 때 이 두 가지를 꼽아주셨는데 갭 투자로 어떨까요? 대표님 상담 부탁드립니다.
예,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예, 그러니까 소액으로 이제 투자할 수 있는 아파트를 찾다 보니 이제 상계동 인근에 있는 아파트가 눈에 들어오셨나 봐요.
네.
그죠? 예, 둘 다 이제 투자금이 한 3억대, 3억 정도면 살 거예요.
네. 예, 예.
그죠? 2억 중후반에서 3억 정도면 투자금이.
네네. 네.
뭐 어려운 질문이 아니라서 바로 답변부터 드릴게요.
네.
상계 주공 3단지로 가시는 게 맞을 것 같아요.
상계 주공 3단지요?
예. 이유에 대해서 좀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예.
자, 지금 이제 말씀하신 아파트가 이제 창주공 3단지, 그리고 이제 상계주공 3단지예요. 그죠?
네.
창동 3단지와 이제 상계동 3단지입니다. 자, 그런데 이제 제가 상계동 쪽에 이제 한 표를 드렸잖아요.
네.
그죠?
네.
그런데 이제 좀 더 엄밀하게 말씀드리면요. 둘 다 비슷비슷한데, 점수를 따지면 이런 것 같아요. 55점 대 45점인가요? 이렇게 하면 이제 100점이 나오죠. 그죠?
아, 비싸네요, 그러면.
그러니까 55, 그러니까 비슷하게, 그러니까 근소한 차이로 상계주공 3단지에 한 표를 드리는 거예요.
예.
이유는 왜 그러냐면, 자, 첫 번째, 뭐 향후에 두 아파트만 놓고 보면 미래 가치는 결국 아파트에 대해서는 대지 지분이 있어, 이제 재건축에 대해서 재건축이 얼마나 가능하느냐 안 하느냐가 되게 중요하잖아요.
네.
그죠?
네네.
근데 두 친구의 대지 지분은 비슷해요. 이 친구들이. 그러니까 재건축은 둘 다 가능하고요.
네.
대지 지분도 비슷하기 때문에 사업성도 비슷하겠죠. 그죠?
네.
그런데 이제 문제는 뭐냐면 이 창동 상계동에서 가장 핵심적인 내용은 뭐죠? 창동 차량기지 개발 사업이잖아요. 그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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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제 그 내용 때문에 그러는데 창동 차량기지 개발 사업이 이제 이런 식으로 이제 개발이 되죠. 이렇게 해갖고. 그러니까 중랑천을 기준으로 해요. 그죠?
네.
오른쪽은 노원구고 왼쪽은 이제 그 도봉구예요, 여기가.
네, 네.
근데 창동 차량기지 개발 사업이 어떻게 되냐면 이 상계주공 바로 단지 위쪽에 있는 이 차량기지 쪽이 이 지역이 업무타운이 들어와요. 상업 업무타운. 그래서 요 지금 창동 주공 3단지 북쪽에 있는 지역이 업무 상업지구가 들어오는데 이제 메디컬 플러스 관련된 이제 뭐 바이오 관련된 사업들이 이제 많이 들어온단 말이에요.
네.
그러니까 여기는 어떻게 일자리 창출이 되겠죠?
네. 네.
그러니까 지금 동부권의 가장 큰 문제는 뭐냐면 그러니까 자족 기능이잖아요. 그죠?
네.
근데 이 자리에 일자리가 창출되면서 자족 기능이 만들어지는 거예요. 반면에 창동역 쪽에 붙어 있는 자리는 뭐냐면 문화예요. 여기는 문화.
네.
그러니까 여기는 뭐 공연장이 들어온다라든가 뭐 미술관이 들어온다든가 문화 관련된 업무 이제 건물들이 들어오는 거예요.
아, 예, 예.
거기다가 창동 쪽에 GTX가 들어가죠.
아,
이제 교통.
네.
그렇죠. 근데 뭐 바로 지하철을 GTX를 타서 걸어서 갈 수 있는 거나 이 지역도 충분히 걸어서는 갈 수 있거든요. 근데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건 뭐예요? 업무타운, 대규모 업무타운이 상계동 쪽으로 들어온다라는 거죠. 그죠?
네.
그래서
그게 확정이 된 건가요?
확정이 된 거죠. 지금 말씀드린 내용은.
아, 네.
메디컬 관련 업무타운이 들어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뭐 이 창동과 도봉구를 좀 이해하기 쉽게 말씀드리면 여기 지금 중랑천이 흐르잖아요.
네.
그죠?
네.
이제 강남에 보면 여기 탄천이 흘러요. 탄천을 기준으로 강남구와 송파구가 분명히 차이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창동 지역에 있는 아파트와 상계동 주변에 있는 아파트는 비슷해 보이지만 이 안을 들어가다 보면 면밀히 보면 성격이 너무나도 많이 틀려요.
네. 네.
왜냐하면 지금 말씀드린 이 개발에 대한 구체적인 안도 틀리지만 아파트 단지 규모만 보더라도 창동에 비해서 상계동 쪽 아파트 단지들이 보통 2배, 3배 이상 많거든요.
네. 네, 네. 네.
결국에 아파트도 10,000세대가 있는 곳과 5만 세대가 있는 곳이 모여 있는 곳의 위력이 틀리잖아요. 그죠? 그리고 예.
네. 근데 그게 너무 작은 평수들이 너무 많아서 나중에 혹시나, 아, 그래요?
그래서 재건축하기가 쉬운 거예요. 자, 잘 보세요. 최근에 강남권의 개포주공이라든가 둔촌주공이라든가 아니면 가락 시형 아파트들의 특징들이 뭐죠?
네.
소형 아파트들이 재건축이 됐죠.
네.
근데 대형이 많이 끼어 있는 단지들, 올림픽 선수촌이라든가 회밀이라든가 뭐 이런 아파트들 보면 대형이 많이 있으면 재건축이 안 되죠, 잘.
네네.
왜 그럴까요? 실수요들이 많아서 그런 거거든요.
실거주자 많아서.
그러니까 소형이 많다라는 거는 뭐가 많다? 투자 수요가 많다.
투자자들이, 예.
투자자들은 빨리빨리 도장을 찍어버리겠죠. 빨리빨리 진행되길 원하니까.
네네, 네.
이해되시나요? 그러니까 어차피 상계동이라는 지역이 1, 2년 보고 투자할 지역은 아니잖아요.
네네. 아,
그죠?
예, 저는 좀 장기를 보거든요.
장기적으로 보고 투자하는 지역이고 말씀드린 거 외에도 그 앞에 이제 노원 쪽에 그러니까 상업 지역이 있어요.
예.
상업 지역이. 이게 서울의 5대 상권 중에 하나가 노원역 상권이거든요. 그러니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여러 가지 이유 면에서 어쨌거나 상계동 쪽이 좀 더 유리한 면이 많다.
네.
그래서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하신다면 상계주공 3단지에 제가 한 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